안녕하세요. 아, 오래간만입니다. 어, 저는 현강사 철학원의 현강스님입니다. 아, 한 두 달 된 것 같네요. 어, 오늘은 이제 아, 여러분들과 이제 육십갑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육십갑자를 해서 육십갑자에다가 자기 띠 띠에서 올해 신축년에 어떻게 하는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할까 합니다. 육십갑자를 이제 천천히 제가 이제 갑자 을축 이렇게 하지만은, 어, 육십갑자에서는 얼른 얘기 먼저 <clears throat> 갑자, 그 다음에 병자, 그 다음에 어, 무자, 또 경자, 그 다음에 임자, 어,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해요. 다음에는 이제 어, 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오늘은 이제 갑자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까 합니다. 갑자에 대해서, 갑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음, 올해 갑자생들이 사, 삼십팔 세죠? 삼십팔 세. 삼십팔 세고, 어, 팔십사 년생이에요. 올해. 팔십사 년생. 팔십사 년생. 팔십사 년생인데, 어, 이분 자체로는 이제 올해 신축년에, 신축년에 이제 어떻게 되느냐. 신축년에. 예, 이분 자체는 좀 뭐랄까, 답답하다. 올해 운에서 보면 사방이 막혔다. 어, 막혔으니까 안 좋죠. 아무래도. 예, 사방이 막혔으니까. 그리고, 어, 직장 문제, 그 다음에 <coughs> 어, 그 건강 문제, 뭐 이런 등등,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안 좋고, 또 관재수도 있어요. 이분이요. 올해 관재수가 있으니까, 어, 조심을 하셔야 되고, 특히 상가집이나 병무나, 어, 이런 쪽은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여행 멀리 가지 않는 게 좋다. 어, 가면 안 좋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 신경을 쓰셔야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어, 주위 사람, 항상 자기 주위 사람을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분이 뭐예요? 기인인지 어, 아닌지를 정확히 알고 하셔야 한다 이 말이에요. 무조건 주위 사람에 대해서 마음을 내려놓으면 내가 당할 수가 있다. 올해 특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주위 사람들을 잘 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그런 부분이고, 근데 올해 단, 단 뭐냐, 올해 단, 어, 합격 운도 있고 승진 운도 있고 시험 운도 있어요. 시험 운도. 그래서 운은 나쁜 편은 아니다. 단 내가 무슨 일이 좀 걱정, 어, 좀 막혔던 일이 있을 뿐이지 이런 부분은 괜찮하다. 근데 이제 사주 원국을 보셔야 물론 기둥을 따져서 희신이냐 용신이냐 기신이냐 뭐 이걸 따져서 이제 봐요. 이 그런 부분은 이제 보시려면 정확한데, 어 뭐 철학관을 가시든지 아니면 뭐 이런 일반 어 그런 쪽으로 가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고, 지인들한테 또 그런 쪽 계시면 물어보시는 게 정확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그렇게 하시고, 올해 이 사람들은 이 갑자 자체는 원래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이분이 어 머리가 좋고 지혜가 좋죠. 이분 자체. 그거 목욕살. 근데 목욕살은 뭐예요? 바람둥이죠. 얼른 얘기해서 바람둥이다 그래요. 그리고 도화살이죠. 도화살. 도화살. 그 다음에 뭐예요? 또 육해살. 육해살도 있어요. 육해살도 있고 또 반안살도 있고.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 가수. 가부살이 있죠. 어, 남자 같으면 호랩이지만, 어, 그리고 이제 이분 자체는, 어, 직장을 다닌다. 예를 들어서 직장 같은 경우는 투잡을 할 수가 있어요. 직장은. 어, 직업을 가졌을 때 투자. 투잡을 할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어, 직업으로는 교육 쪽이나, 교육이나, 교육이나, 그 다음에, 어, 이제 종교, 어, 그 다음에 은행, 업무, 은행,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좋다. 어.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신축년에는 물론 합이 들어서 좋고 갑신이나 뭐 나쁘진 않아요. 이 가는 길에는 어, 그래 좌측 합도 들어서 나쁘진 않아요. 어, 그렇지만은 어, 기신임은 어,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이제 이건 사주 원국. 원래 올해 갑자생들은 이런 방향으로 흐른다. 직장 문제나 건강 문제나 관재수나 어, 어? 그리고 이제 주위 사람들 이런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내가 뭐 예를 들면 뭐 직업을 한다면 교육 쪽, 종교 쪽이나 은행 쪽 이런 데에 도전을 해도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시험에 합격할 수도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아, 남은 그냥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이 갑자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갑자를 갖고 계신 분들 서른여덟 살 여러분은 조금 참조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좀 참조하셔서 어, 올해 무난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병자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어, 그래서 다음에 어, 만나 뵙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줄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게 생각해서 감사합니다.